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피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 이천이십일 안성맞춤 남사당 바우덕이 축제에서 남사당 바우덕이 풍물단의 공연을 온라인을 통해 만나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문화예술인들의 공연이 코로나십구로 침체된 분위기에 활기를 불어넣고 있다고 합니다. 현장의 유현지 아나운서입니다.
이곳은 안성맞춤 남사당 바우덕이 축제의 풍물공연이 펼쳐질 공연장입니다. 안성시의 자랑인 풍물공연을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해서 만나보기 어려웠지만 이번 축제를 통해 온라인으로 만나볼 수 있는데요. 현장 소식 함께 만나보시죠.
안성시립 남사당 바우덕이 풍물단이 지난 칠 일 남사당 공연장에서 이천이십일 안성맞춤 남사당 바우덕이 축제를 맞아 화려한 풍물 공연을 선보였습니다. 우리나라의 전통을 소재로 한 안성의 대표 축제인 안성맞춤 남사당 바우덕이 축제에서 이번 공연은 빠질 수 없는 볼거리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사회적 거리두기로 이번 공연은 온라인으로 진행돼 시민 누구나 유튜브를 통해 공연 관람이 가능합니다.
네, 우선 이 바우덕이 축제를 계기로 그래도 이 랜선으로나마 많은 분들을 찾아뵐 수 있게 되어서 되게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많은 분들이 저희 공연을 보시고 조금이나마 위로와 즐거움을 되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저희 공연은 관객분들과 소통을 하는 공연이기 때문에 이런 관객들의 직접적인 호응과 반응을 이렇게 느끼지 못해서 큰 아쉬움이 있는데, 그래도 이렇게 온라인으로 댓글을 보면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셔서 그래도 힘이 나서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저희는 바우덕이 축제뿐만 아니라 일 년 내내 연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주말 상설 공연을 위해서도 주중에는 계속 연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객석이 칠백 석이에요. 근데 이제 코로나 거리 두기로 인해서 객석 수를 줄여서 그래서 지금 백칠십 석을 받고 있습니다. 관객분들이 많이 줄어든 큰 부분 중에 하나가 아닐까. 거리 두기 때문에 많이 못 오시지만 이제 인터넷으로도 많이 하니까 랜선으로 많이 찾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안성 남사당 바우덕이 풍물단의 공연은 주말 상설 공연을 통해 오프라인으로도 진행됩니다. 오는 십일월까지 매주 토요일과 일요일에 진행되는 주말 상설 공연은 안성시청 홈페이지를 통해 예약이 가능하며 현장에서 티켓을 구매해 공연을 관람할 수 있습니다. 금년에는 관람석에 등받이 의자를 비치해 더욱 편한 공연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 남사당 바우덕이 풍물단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케이비피에스 유현지였습니다.